자, 안녕하세요. 삼부토건 주주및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 여러분들께 주식 꽃길 걷게 해드릴 황금타점입니다. 자, 오늘이죠 4월 25일 우리 한번 삼부토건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또 해볼게요. 삼부토건 오늘 장중 1380원 찍으면서요. 일단 뭐 큰 상승도 없고 큰 하락도 없이 그냥 이렇게 횡보하고 있어요. 제가 이틀간에 문자를 진짜 많이 받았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질문할 거 질문해 주시고 여러분들 뭐 저한테 문자 삼부토건이라고 보내달라고 했잖아요. 근데 거의 그게 한 700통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틀 전에 저한테 보내주신 분들은 다 등록을 일단 해드리긴 했어요. 그런데 제가 어제 보내주신 분들을 그리고 저한테 질문해 주셨던 분들 있잖아요. 제가 그거를 일일이 답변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최대한 제가 이 질문을 추려서 다시 한번 제가 이렇게 방송 키면서 여러분들 가려울 만한 거 제가 긁어드리는 식으로 지금 하고 있고, 제가 여러분들 질문 주신 거는요, 제가 주말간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답변 제가 문자로 드릴 예정이에요. 일단 제가 오늘 가져온 포인트 몇 개 말씀드릴게요. 일단 임금체불 관련된 이 팩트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관련해서 마진콜 반대매매 주가 이거 다 막 다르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관련해서 여러분들한테 팩트 말씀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틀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걸 보신다면 분명히 여러분들 궁금해 하실 만한 거 분명히 좀 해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세요. 일단 제가 이 임금체불 기사가 분명히 한 달 전에 블라인드에서 분명히 시작이 됐었어요. 이 한 달 전에 나온 이 블라인드 한 줄을 보고 기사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지금 뭐 임금체불 관련해서 과장급은 보통 두 달치를 못 받았다. 그리고 그 이하 이제 사원급은 한 달치를 못 받았다. 뭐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IR 담당자랑 이제 통화를 해서 이 부분이 진짜 맞냐, 기사에 나온 이 부분이 맞냐 하니까 이게 일부는 맞고 일부는 틀리다는 거예요. 일단 먼저 여기서 삼부토건이 지금 지급이 안 된 게 몇 개가 있는데요. 바로 여러분들 성과급이에요. 성과급이 지금 다시 한번 보류가 됐기 때문에 원래 1월달, 2월달에 나와야 되는 이 성과급이 보류가 됐다. 그거에 대해서 지금 임금이 안 나온 부분은 맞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3월달에 분명히 임금이 다 지급이 되진 않았어요. 여기서 여러분들 50%가 지급이 됐다. 그리고 여러분들 나머지는 아직까지 지급이 안 됐다. 이건 회사가 어려우니까 추후 다시 한번 준다라고 이렇게 공시 전사 메일을 보냈다고 했더라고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걸 포인트를 잡고 계셔야죠. 진짜 너무가 어이가 없는 게 뭐냐면 이런 기사를 그냥요, 임금 체불이 됐다. 그 갑자기 블라인드 하나 보고 진짜 임금 체불 됐나 보네 하고 갑자기 그날 새벽에 이렇게 기사를 때려버린단 말이에요. 와, 진짜 이거는 여러분들 그냥 작전 세력이 여러분들 그냥 손절매 때리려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기사를 써버렸단 말이에요. 제가 예전에 진짜 증권사 다니면서 이러한 세력들 그리고 이렇게 기사 투고하는 거 보면요, 진짜 혀를 내두를 만큼 진짜 이런 애들이 너무 많아요. 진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삼부토건 쪽에서 주가를 움직이고 이렇게 인위적으로 이렇게 작전을 치면서 기사 내는 애들이 진짜 치졸한 거예요. 솔직히 제가 이렇게 말씀밖에 못 드리는데, 이거 제가 여러분들 삼부토건을 세력주 그리고 작전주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게, 결국 지금 누구예요? 이일준 회장이 지금 이 작전을 피기 위해서 DYD 쪽에서 120억 지금 수여를 받았고, 이거 여러분들 3개월짜리 지금 사채 받았잖아요. 이거 여러분들 이때 분명히 올리고 나서 애들이 정리하고 나갈 거란 말이에요. 이거를 위해서 지금 다 작전의 일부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거 진짜 나중에 아마 정정기사가 나오거나 이 부분 관련해서 제가 다시 한번 이쪽 신문사에 제가 이거 확인하고 다시 한번 기사 쓰라고 제가 분명히 연락 줄 거란 말이에요. 그럼 제가 연락 그 신문사에 주면 아마 정정기사가 나올 거고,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 불안한 투심이 어느 정도 들어오면서 주가가 다시 한번 오를 수 있다. 저는 여러분들께 일단 최대한 팩트 위주로 말씀을 드리고 싶고, 물론 임금 체불이 어느 정도 안 된 건 맞아요. 근데 무슨 과장급 두 달 동안 아무것도 안 나오고 한 달 동안 이제 사원급 안 나왔다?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50% 일단 줬다고 했어요. 회사에서 이미 지급을 받았고, 이거 관련해서 여러분들 블라인드 삼부토건 검색해보시면 이쪽 회사에서 분명히 임금 체불 관련해서 반은 받았다고 분명히 블라인드 글 분명히 여러분들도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 여러분들 분명히 DYD에서 상상인 저축은행에서 그 120억 관련해서 담보대출을 받았단 말이에요. 보통 담보대출을 받으면 여러분들 주식을 질권 설정을 하는데 100% 설정을 안 해요. 저축은행이 바보도 아니고, 그리고 담보 제공자가 바보도 아니고 보통 한 120%를 잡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거를 고려해서 여러분들이 어디가 그런 마진콜 자리인지를 여러분들이 봐야 되는데요. 100%면 여러분들 이게 900원대예요. 근데 900원대라고 하는 사람들이 꽤 있더라고요. 이거 잘못된 정보고요. 보통 여러분들 담보대출, 주식 담보대출 받으면 110%, 120%인데요. 보통 여러분들 3개월짜리 이렇게 단기로 받으면 더 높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보수적으로 120%를 본 거고, 그래서 그 가격이 1120원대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를 여러분들이 분명히 세력이 지킬 거다. 여러분들 이거 팩트로 알고 계셔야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1245원대 이렇게 갑자기 이 기타 법인 쪽에서 갑자기 급격한 수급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이게 여러분들 누굴 것 같아요? 여러분들 바로 삼부토건 쪽에서 주포들이 위로 올린 거란 말이에요. 여기 깨지는 순간 여러분들 10%만 더 빠졌잖아요. 그거 반대매매 나오면서 그게 다 망하는 거였어요. 근데 판 다 깨지는 걸 얘들이 눈을 뜨고 그냥 보기만 하겠어요? 당연히 얘들도 여기를 지키겠죠. 마지노선 1120원을 분명히 지킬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분명히 담보대출 관련해서 120%를 여러분들이 계산을 하셔야 되지, 이걸 바보가, 상상인저축은행이 바보가 아니어서 누가 100%를 여러분들 이걸 담보를 주겠어요. 이제 이해하셨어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 팩트 위주로 일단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틀었고, 오늘 아침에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일단 문자를 드렸어요. 그 문자 어떻게 드렸냐 보면요, 제가 오늘 아침에 8시 45분 장 시작 전에 보내드렸거든요. 삼부토건 관련해서 이제 밤사이에 특별한 나온 이슈는 없고, 최근 임금체불 관련해서 전액 지급이 안 된 게 아니라 임금의 50%는 지급이 되었던 걸로 확인되었습니다. 해당 기사 조만간 다시 정정보도 나올 것으로 보이며 블라인드 게시글만 보고 기사가 나올 정도로 작전 세력의 치밀함이 있었습니다. 아, 진짜 제가 오늘 이렇게 보내드렸고, 아마 여러분들 이거 관련해서 진짜 기사가 새벽에 두 개가 딱딱 나왔단 말이에요. 이거 진짜 무슨 기사 수준이 무슨 진짜 쓰레기도 아니고 기레기라고 하죠, 흔히. 무슨 그 블라인드 글 하나만 딱 보고 댓글 하나만 보고 이렇게 기사 쓰는 거. 야, 진짜 이거 너무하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진짜 팩트 위주로 여러분들이 알고 투자하셔야 된다, 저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들 제가 오늘 딱 1000분한테 제가 보내드렸어요. 근데 오늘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 문자 주시면요, 오늘 중으로 어제 보내주신 분 그리고 오늘 저한테 보내주신 분 취합해서요, 다시 한번 이렇게 매일매일 제가 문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제 번호거든요. 제 번호로 여러분들 삼부토건이라고 보내주셔야 돼요. 다른 거 여러분들 종목명 보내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 못 도와드려요. 제가 여러분들 왜 삼부토건이라고 보내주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여러분들 많은 종목을 찍고 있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 제가 그 종목마다 문자를 보내드려요. 그럼 여러분들이 만약에 삼부토건 말고 다른 종목을 여러분들이 보내주셨다? 그럼 여러분들 제가 그 종목에 대해서 그 구독자분인 거 알고 그 종목을 보내드리겠죠. 근데 여러분들은 당연히 제가 삼부토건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오셨으면 꼭 삼부토건 이렇게 보내주셔야죠. 여러분들도 조심하셔야 되는 게, 제가 이거 관련해서 여러분들한테 수수료 요구하는 거 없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뭐 리딩방 들어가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회비 받아서 이런 정보 준다 했어요? 그런 거 없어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 영상 여러분들 찍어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 하루에 한 개씩 제가 그 이상으로 제가 드리고 있잖아요. 이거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통을 해드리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카톡방 운영하는 거 없고 텔레그램 운영하는 거 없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기 제가 여기 들어가서 여러분들한테 뭐 리딩 해준다? 이런 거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걸 꼭 조심하시고요. 대신에 여러분들은 제 번호로 제가 이렇게 오픈한 이유는 여러분들이 저한테 질문해 주시는 거 제가 취합을 해서 영상 찍어드리고 주말에 여러분들 답변 드린다고 했잖아요. 여러분들은 제 번호로 3부 이렇게 보내주시고요. 밑에 하실 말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주말에 꼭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뭘 또 궁금해 하시냐. 제 채널에 삼부토건에 막 다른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삼부토건 우리 채널에 지금 뭐가 이렇게 올라왔는지 보면요, 막 많은 게 올라왔는데요. 여러분들 제가 올리는 이 썸네일 기억하시죠? 저는 여러분들 이 가운데 빨간색 있는 게 제 썸네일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은 제 이야기를 듣고 싶으면 당연히 이 영상들을 보셔야죠. 다른 영상 보시고 갑자기 제가 팔았다고 하니까 막 댓글로 막 그런 댓글 달리는데, 여러분들 저는 무조건 똑같은 말을 계속 일관적으로 해왔고 그게 지금까지 다 맞아 떨어졌어요. 그런 시나리오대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거 가지고 이거 제 영상 아니니까 혼란스러워 하지 마시고요. 이것도 여러분들 제 영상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 영상 보시려면 당연히 이 빨간색으로 가운데 이렇게 선 있는 그런 영상을 보셔야죠. 저는 여러분들한테 지금 영상을 찍어 드리는 거 제가 기사 읽어드리고 뭐 그냥 삼부토건이 뭐 어떤 게 있다? 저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저도 쉬워요. 근데 지금 제가 여러분들이 놓칠 만한 포인트들을 팩트 위주로 잡아드리고 있는 게 뭐예요? 저 예전에 증권사에서 애널리스트로 근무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영상 찍어드리고 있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거 하나하나 보면요, 분명히 여러분들이 놓칠 만한 포인트들을 분명히 제가 다 집어드렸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여러분들 아직 우리 7월 달까지 이때 시간 분명히 아직 2달 남았어요. 그럼 이때까지 분명히 삼부토건이 크게 올릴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런 영상들 하나씩 보시면 아, 분명히 이 사람이 똑같은 이야기를 계속 하고 있구나 아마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진짜 여러분들이 그리고 저한테 문자 주시면 제 핸드폰으로 문자가 많이 오거든요. 제가 진짜 이틀 동안 거의 한 700통을 받았어요. 근데 이거 제가 왜 포기 안 하는 이유 뭔지 아세요? 이렇게 저한테 답변이 오면요, 아 진짜 이런 거 하나하나 받으면 기운이 솟고 그리고 힘이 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답변을 최대한 다 드리려고 하고, 이번 주말에 제가 여러분들께 제 주말 다 반납해서 여러분들한테 다 답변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궁금한 거 있으시면요, 앞에 이렇게 3부 붙이시고 저한테 이렇게 하실 말 이렇게 적어주시면 제가 이렇게 답변 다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거 가지고 제가 왜 답변 안 주시 하고 여러분들 서운하실 필요 없어요. 제가 지금 문자를 너무 많이 받아서 이거 지금 제가 등록하는 것만 해도 엄청 버겁단 말이에요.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 이거 다 약속드리고 오늘 중으로 제가 다 취업해서요, 내일 중으로 여러분들 시황 문자 받을 수 있게 제가 등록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요. 저한테 답답하신 분들 여기다가 삼부토건 이렇게 보내주시면요, 문자 보내주시면 이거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 내일부터 분명히 시황 문자 오늘 제가 보내드린 것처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또 궁금해 하시는 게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걸 일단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여러분들 6월 30일 날에 또 이게 전환사채가 하나가 있죠. 이거 여러분들 1200원대에 분명히 전환사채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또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맞아요, 여러분들 7월 달에 여러분들 분명히 1544원 여기 여러분들 다시 한번 전환사채 풀리는 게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세력은 분명히 이 부근에 다 이렇게 포진돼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 7월달 약속의 이 7월달 전에 분명히 가격을 분출시키고 이때 다시 한번 반대 매매가 나오면서 가격이 내려오면서 애들도 다 정리를 하겠죠. 여러분들은 이걸 포인트로 알고 계셔야죠. 제가 무조건 작전주가 나쁘다고 했어요. 여러분들 작전주가 나쁜 이유가 뭐예요? 작전주가 나쁜 이유는 여러분들이 고점에서 여러분들 막 뭐 작전 치면서 여러분들 좋다 좋다 하면서 위로 올릴 때 여러분들 꼬시는 거, 그거 여러분들이 매수해서 큰 손해 보는 게 나쁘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계속해서 예를 드는 게 뭐예요? 웰바이오텍이에요. 웰바이오텍. 웰바이오텍도 분명히 이일준 회장이 작업을 한번 쳤어요. 작업을 분명히 치면서 한승일이랑 구세현 그 두 명 세워서 분명히 다시 한번 크게 올렸단 말이에요. 이때였어요, 여러분들. 5월 달부터 여러분들 사채 받고 명동 사채 받고요. 3개월짜리 단기 이제 주식담보대출 받고 해서 여러분들 크게 주가를 띄웠단 말이에요. 그때 여러분들 1,000원대부터 여러분들 5,000원대까지 얼마나 걸렸어요, 여러분들? 2달 걸렸어요. 왜냐, 여러분들 이때 여러분들 당연히 이 단기 차입 3개월짜리 받으면 당연히 위로 올렸다가 얘들이 여기서 반대 매매 때리면서 상환시키겠죠. 이제 이해하셨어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거 작전이 여러분들 안 좋다는 게 아니에요. 제가 그래서 삼부토건을 여러분들 다시 한번 차트를 보면요. 우리는 지금 여러분들 다시 작전이 들어오기 직전에 우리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분명히 이 세력이 대놓고 힌트를 줬어요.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지어내는 게 아니라요. 이일준 회장이 지금까지 3개월짜리 받은 거 여러분들, 이거 뒤로 여러분들 3개월 내에 분명히 가격이 분출됐다가 그때 다시 한번 크게 던지면서 이때 그 이후로 문제가 됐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여러분들 바보같이 제가 여기서 지금 추천해 주는 게 아니잖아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지금 대놓고 이일준 회장이 3개월짜리 지금 단기 차입 받은 거, 이거 지금 얘가 작전 치려고 하는 거 여러분들 준비하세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여러분들 분명히 삼부토건 제가 장기로 가져가지 말라고 했어요. 이거 제가 분명히 7월 전에 우리 정리할 거고요. 제가 이 이일준 회장한테 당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일준 회장을 이겨 먹자. 제가 왜냐면 여러분들 작전주 그리고 세력주는 세력의 수급이 가장 중요해요. 아직 세력의 수급 빠져나가지 않았어요. 그리고 어제 그리고 이틀 전에 2200원대 여러분들 강력한 매수 들어왔단 말이에요. 이거 애들이 여기서 그냥 끝날 것 같아요? 10% 이거 먹고? 에이, 여러분들 세력이 바보도 아니고 무슨 말도 안 되는 이런 행동을 하겠어요. 진짜 아무리 제가 생각을 해도 계속 팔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팔면 좋아요. 여러분들이 이 주식에 대해서 이 투자를 하는 거는 자유예요. 여러분들이 불안하고 이게 뭐 안 좋은 기사 계속 나오니까 불안해서 판매하는 거 좋아요. 근데 여러분들 나중에 그럼 여러분들 삼부토건 나중에 미련 갖고 검색하시면 안 돼요. 나중에 분명히 두 달 안에 이게 한 3,000원, 4,000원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이때 얘들이 다시 한번 크게 던지면서 내려올 거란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 이거 보면 여러분들 기분 좋겠어요? 안 좋죠, 당연히. 저는 여러분들한테 두 달 안에 분명히 다시 한번 3,000원, 4,000원 이때 여기 작전 한번 치고 다시 애들이 나갈 거란 말이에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시나리오 말씀드린 거 분명히 두 달 안에 실현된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서요. 일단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진짜 많은 분들 지금 걱정하시고 저한테 문자 많이 주셨어요. 근데 저도 알아요. 제 채널 지금 제가 왜 기사 안 읽고 지금 제가 왜 차트 분석 안 하고 있는지. 대신에 여러분들 제가 필요한 정보들, 여러분들 놓칠 수 있는 정보들을 제가 지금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된단 말이에요. 적어도 우리 구독자분들은 작전에 놀아나는 게 아니라 나중에 이일준 회장 얘가 지금 작전 치는 거 우리가 이겨 먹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서요. 우리 두 달 안에 분명히 크게 먹고 나가는 그런 전략 취하셔야죠. 저도 오늘 매수 다 강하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제 평균 단가가 원래 저 2,000원대였거든요. 다시 한번 낮추면서 지금 1,600원대까지 떨어졌어요. 저 이제는 여러분들 이제 기다리셔야죠. 여러분들 위해서 물리신 분들 저 오늘 또 들어오세요. 이제는 여러분들 제가 들어오셔도 괜찮다. 왜냐 여러분들 세력은 분명 1,120원 여기 분명히 지키면서 위로 올릴 거란 말이에요. 이거 염두하셔서 여러분들은 매매하셔야죠. 일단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분명히 여러분들 힘든 기간도 있어요. 분명 뒤에서 이 기간을 보면요, 그때서는 이제 웃으면서 아마 볼 거란 말이에요. 하지만 지금은 많이 힘들어요. 그렇지만 제가 이 힘든 기간에 여러분들께 이 영상 찍어드리고 그리고 문자 자주자주 보내드리면서 최대한 여러분들 안 힘들 수 있게 제가 동반자 역할을 할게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대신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저한테 연락을 주세요. 저한테 여러분들 삼부토건이라고 문자 주시면요. 제가 내일부터 다시 한번 시황 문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